안녕하세요. 퍼리몬들 미유입니다. 오늘의 영상은 제가 카카오스토리에서 옷을 한 벌 구매했어요. 이렇게 구매를 했는데 이렇게 어도러블이라는 분께 구매를 했고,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분이에요. 이 테이프가 붙여져 있네. 몰랐는데. 이게 그 뭐지? 그것도 하시더라고요. 이거 공유, 그 판매글을 공유를 하면 테니스 치마랑 뭐였지? 뭐 다른 의상 공유 추첨해가지고 테니스 치마 주신다고. 그래서 저도 참여를 하려고 공유를 해놨는데 당첨자가 누구일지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. 우선 요거는 덤인 것 같고 옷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자는 없다고 해주셨나? 어쨌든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고, S 사이즈. 제가 사이즈를 안 물어봤네요, 살 때. 근데 S도 되게 제가 원하는 핏이라서 마음에 듭니다. 옷 자체의 생활 보풀 같은 거는 이렇게 희끗희끗한 게 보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있고, 그리고 목 늘어남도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, 뭐 중고 옷 치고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이게 원가가 얼마라고 그랬지? 그래도 얼마라고 하셨는데 바로 확인을 해볼게요. 제가 이거를 15,000원인가? 17,000원에 구매를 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. 제가 카카오스토리에 공유를 해두었는데 이 게시글이 삭제가 됐네? 그거는 확인이 불가능할 것 같고, 어쨌든 예쁘게 입도록 하겠습니다. 냄새도 아무 냄새도 안 나요. 정말 깨끗하게 잘 입으신 것 같고, 이렇게 칼하트 티셔츠 있었고, 그리고 좀 보면은 이런 떡메모지 같은 거 주셨고요. 그리고 이런 뭐라고 해야 되지? 인덱스 스티커 주셨고, 밴드, 캐릭터 밴드 귀엽네요. 이것도 5개 주시고, 사탕 미니 사탕 하나하고 눈썹 칼. 제가 눈썹 칼을 바꿀 때가 됐는데 이게 마침 딱 보내주셔가지고 진짜 잘 쓸 것 같아요. 이 핸들 부분이, 핸들이라고 하긴 뭐죠. 손잡이 부분이 길면은 편하거든요. 이렇게 해서 옷 구매 후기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 안녕. 놀러와주세요. 카카오스토리 구독, 좋아요, 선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안녕. 바이. <laughs>